가까이 해봐, 가까이. 지금 얘네 찍고 있습니다. 얘네가 아니라, 잠시만요, 죄송해요. 이렇게 뒤를 둘러보면 장관이 예술이다, 예술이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여자수구 대표팀이고요. 저는 4번이었습니다. 헤드넘버 송예서입니다.
12번 조혜리입니다.
언니, 예, 주장님 계십니다.
주장이에요.
여기 네, 여기 뒤에는 아, 좋습니다.
저는 3번 이정은입니다. 저는 13번 골키퍼였어요.
너무 힘이 없이 와.
찾지 못한
122609의 호국
122609의 122609의 호국 영웅들을
12만 6,006 오케이.
들 122609의 호국 영웅들을
오케이. 다시.
이렇게 하시면
끝까지 이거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찾아야 할 12609 태극기.
좋은데?
이렇게 좋은 경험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국가보훈처 TV나라사랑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아직도 찾지 못한
122609의 호국 영웅들을
우리는 잊지 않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그분들의 헌신에 우리가 응답할 차례입니다.
끝까지 찾아야 할 12609 태극기.